신짜우 카판 좀따 합해 자우 뜻딩한 홈 라일라 응아이 마음의 탕바 홈 라일라 트남 카판 홈 라이꿈 고강합니 대테 카판 꽃테 파젠더 자우 뜻딩한 한국 화장품은 어때요? 한국 화장품은 어때요? 미포 한국 뉴테나우 미폼 한국 뉴테나우 베트남 사람들이 좋아해요. 베트남 사람들이 좋아해요. 뉴 응어이 베트남 틱뉴 응어이 베트남 틱왜 그래요? 왜 그래요? 다이 사우 뉴 보이. 다이 사우 뉴 보이. 한국 화장품은 질이 좋기 때문이에요. 한국 화장품은 질이 좋기 때문이에요. 바이비미 한국 가바이비미 한국 가좀 비싸지 않아요? 좀 비싸지 않아요? 아아 비싸긴 해요. 비싸긴 해요. 텃쓸 랍 텃쓸 랍 까빰, 떡쭝미네, 또이샤누이냔미폼 한국 뉴테나우 미폼 한국 뉴테나우 한국 화장품은 어때요? 한국 화장품은 어때요? 뉴어이비남틱뉴 응어이 비엔남 틱 베트남 사람들이 좋아해요 베트남 사람들이 좋아해요 다이소 뉴보이 다이소 뉴보이 왜 그래요? 왜 그래요? v i b m i from 한국 전원가오 Vibimi from 한국 전원가오 한국 화장품은 질이 좋기 때문이에요. 한국 화장품은 질이 좋기 때문이에요. 컴닷아 컴닷아 좀 비싸지 않아요? 좀 비싸지 않아요? 타스나 타스나 비싸긴 해요. 비싸긴 해요. 각반 모잉아이 고강합력 테티각반 거테 파지핸더 행각라인에.